명상의 말씀. 욕심이 많은 사람은 천상에 갈수 없나니, 어리석은 사람은 베푸는 것을 좋아하지 않네. 지혜로운이는 베푸는 것을 좋아하나니, 저 세상에서 폭락을. 길손이여, 나은해여, 그대는 무엇을 찾고 있는가? 부처의 참 모습을 찾으려 하시거든, 당신의 마음속 법계성을 보라. 세상 사람들이 말하기를, 불교는 산중 절간이 있고, 부처님은 토석으로 만든 등산불인 줄로 안다. 저는 바로 내 자신이 아닙니다. 여름 벌레는 겨울이 있음을 모른다. 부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고 부처님의 도을 깨닫지 못하는 극락이 있음을 알 까닭이 없습니다. 자신이 지은 업은 자신이 받는다. 부처님 일찍이 인과의법칙을 말씀하시어 무명 중생의 업보를 면하라 가르치셨을 때 우리들은 어찌하여 그 것을 모르고 방황만 태어나 부처님을 볼수 있고 법을 들을 수 있음 어찌 행복지 않는가 온화한 마음으로 성냄을 이기며 착한 일로 악을 이기라 베푸는 일로 인색함을 이기며 진실로써 거짓을 이기라 마음은 거울과 같은 것, 정법의 수건으로 닦고 또 닦으면 광명은 더욱 빛나는 것, 그 광명에 중생의 어둠을 밝히리라. 자신의 말이 겸손하면 상대의 말도 순한, 서로를 존경하고 원한 외친 마음을 버려 악한 감정을 잡는다면 미움과 원한은다 스스로 없어져 버린다. 마음이 짓는 모든 것 가고 오면서 끝이 없나니. 생각이 삿되고 치우침이 많으면 스스로 악을 부르리. 가난은 죄가 아니며 불행 또한 아니다. 가난 속에서도 즐거움과 행복이 있으며 가난이 싫거든 노력할 것이라. 노력하는 자에게 가라는 정자 멀어져 간다. 주위를 살펴보라. 가난하고 병들고 절망에 허덕이는 이웃이 있나니? 그들을 위해서 우리는 무엇을 버티야 하나? 내 적은 성의가 그들에게 기쁨을 줄때 나의 물이 한발 가까이 있음을 아 내가 남을 사랑하면 남도 나를 사랑할 것이며, 내가 남을 미워하면 남도 나를 미워한다. 남에게 사랑받기를 원하면. 사랑을 베풀다. 언제나 남을 위하여 사는 사람이 되라. 남에게 베푸는 보시보다 더큰서는 없고, 이 보시가 바로 극락으로 가는 지름길이다. 세상에서 고독을 맛보지 않은 사람이란 단한 사람도 없나니, 나와 같은 사람이 또 하나가 있더라도, 고독은 마찬가지. 그러나, 고독을 맛보지 않으면 삶의 의미를 모르며, 그것을 견디지 않으면 영광이란 열매를 어찌 얻을 수있으리 이 세상에 돈의 노예가 되지 않는 사람이 몇이나 될 것인가? 돈이 사람을 행복하게 하는 것은 아님을 알라.